근데 그게 엄마 아빠가 만들어준 환경에 의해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면 누군가의 말을 들었을 때 어렸을 때부터 이제 아이들이 어린이집 한 유치원 때부터 커서 뭐 되고 싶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니까 기억은 안 나는데 아이들이 엄마 나 뭐 소방관 될 거야, 뭐 될 거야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가만히 이렇게 들어보니까 얘가 장래 희망을 얘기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아이가 말했으면 하는 그런 답은 되게 막연하지만 자기가 이루고 싶은 거, 말하자면 꿈인 거죠. 장래희망이라는 거는 직업에 국한됐다고 한다면 꿈이라는 거는 자기가 살고 싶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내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한 조금 다른 개념이라고 생각하는데, 대부분의 이제 부모님들은 공부를 시켜서 장래 희망으로 좋은 직업을 갖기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공부의 중요성을 되게 많이 강조하시고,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꿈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꿈이 있었거든요. 전 특수교사가 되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특수교육을 갔는데 아니었던 거예요. 내가 특수교육을 하고 싶다고 생각을 해서 특수교사로 갔는데 왜 내가 생각했던 거랑 다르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생각했던 이제 꿈이랑 장래 희망이 달랐던 건데 대부분의 아이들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대학교에 가서 학과에 갔는데 자기가 생각했던 학과가 아닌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 때 내내 방황을 하게 되고, 그래도 얼추얼추 맞춰가지고 뭐 원하는 과가 아니더라도 자기가 전공과 맞지 않은 직업을 구하게 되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또 그게 맞지 않는 거죠. 이게 계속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저는 꿈과 장래 희망이 이제 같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렇게 되려면 내가 무조건 하고 싶은 게 있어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무조건 하고 싶은 거, 내가 욕망하는 어떤 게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욕망을 한다는 거는 내가 너무너무 하고 싶은 거죠. 너무너무. 그래서 어떤 이제 뭐 연예인 같은 경우에는 진짜 춤과 노래를 좋아해서 너무너무 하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면서 뭐 무조건 이제 춤과 노래만 하는, 공부에 놓고 춤과 노래만 하는 아이들도 있지만, 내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 서울대 나온 타이틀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고 해서 학업을 병행하는 친구들도 있고, 아 그냥 난 여기서 끝을 봐야겠다 하는 친구들도 있고, 내가 이거를 한 김에 나는 좀 세계적인 사람이 돼야겠다 싶어서 영어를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단순히 아, 나 그냥 이거 하고 싶다라가 아니라 아, 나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그런 욕망을 갖고 있는 아이들이 그 근처까지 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제 인생을 제가 돌아봤을 때 저는 그냥 직업을 골랐던 거죠. 직업을 고르다 보니까 아, 이게 을의 삶을 살게 되고 후회가 많이 되는데 내가 왜 이렇게 됐지? 나 되게 열심히 사는데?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는 진짜 하고 싶었던 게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에게 아, 진짜 하고 싶은 거를 찾아줘야겠다. 그런 걸 어떻게 찾게 해주면 좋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문화를 보여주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제가 사회생활을 갔을 때 해외를 나갔거든요. 메테오라라는 곳을 갔었는데 거기는 옛날에는 바다였대요. 근데 바다가 이제 물에 빠지면서 위에 기둥이 생기면서 그 위에 수도원을 크기만큼 지었는데 제가 그걸 보면서 딱 드는 생각이 내가 이런 걸 어렸을 때 봤으면 나 좋아했던 미술을 계속 했을 텐데 내가 창의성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미술을 그냥 바로 접었구나, 이런 생각이 그때 바로 딱 들었었거든요. 이게 단순히 아, 공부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많이 보고 그 문화가 어떤 건지를 경험을 해야 그만큼의 상상을 할 수 있고 그만큼의 욕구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단순히 그냥 공부하면 나중에 너한테 선택권이 있어라고 말하는 건 아이들한테 너무 막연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아이들한테 문화를 보여주고 싶고 어떤 것이 있다는 건지 좀 많이 보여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크루즈 여행을 좀 계획하고 있어요. 크루즈가 좀 귀족 여행에 좀 속하긴 하는데 그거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아, 이런 문화가 있구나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어서 예로는 뭐 크루즈도 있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것들을 좀 경험을 통해서 내가 진짜 살고 싶은 인생을 좀 가르쳐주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엄마 아빠가 어떤 생각을 이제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행동 방향이 결정되게 돼 있거든요. 엄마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 어떤 말을 하느냐가 아이들이 모방을 통해서 정말 진짜 여실히 드러나요. 그래서 유치원 선생님들은 그 부모님을 보지 않고도 집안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다 안다고 하시거든요. 아이들이 뭐 엄마 아빠 싸웠어요, 뭐 엄마가 뭐 했어요 이런 얘기를 선생님 물어보지 않아도 와서 막 떠들고 싶으니까 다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런 것처럼 아이들은 엄마 아빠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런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배우는 거를 좋아해서 아이가 어렸을 때 이제 혼자 놀고 있고 이러면 이제 공부를 계속 했거든요. 책을 보고. 그럼 아이가 저한테 와서 엄마 뭐 해? 이러면 응, 엄마 공부해. 그냥 저는 이제 진짜 공부를 하기 때문에 공부한다고 했는데 아이는 그게 이제 공부해 공부해 소리를 들으니까 아, 엄마 공부하는구나 그러더니 자기도 공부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책상에 앉아서 끄적끄적거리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제가 아이가 그 끄적끄적거리는 걸 보니까 너 이제 책상에 앉을 때가 됐나 보다라는 생각이 이제 제가 들면서 그다음부터는 이제 아이를 앉혀서 이것저것 공부를 시켜주기 시작했거든요. 색칠 공부, 뭐 스티커 붙이기 이런 것들을 해주기 시작했는데 제 생각과 행동과 말이 아이에게 이제 전달된다는 거를 아이를 낳고 나서 더 여실히 알게 되면서 더 생각이 많아지더라고요. 아이 책장에는 내가 어떤 책을 꽂아줘야 될까? 엄마의 생각대로 아이 책장이 다 꾸며지고, 엄마의 생각대로 아이의 방이 다 꾸며지고, 엄마의 생각대로 놀러 갈 수 있는 장소들이 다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엄마가 갖고 있는 생각, 아빠가 갖고 있는 생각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그것이 단순히 엄마 아빠가 하는 말에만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에요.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고 나면 엄마 아빠 말을 안 듣거든요. 근데 그게 엄마 아빠가 만들어준 환경에 의해서 아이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면 책을 읽거나 누군가의 말을 들었을 때, 아, 엄마가 저렇게 해서 말을 했었구나, 엄마 말이 맞구나 하면서 아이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물꼬를 또 틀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엄마 아빠가 해주셔야 될 거는 엄마 아빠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를 단순히 말로 잔소리해서 이렇게 들려주시는 것보다 그런 환경을 조성해 주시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아이에게 이거 해라 이거 해라 얘기하는 엄마 아빠가 아니라 아이의 생각을 확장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런 거는 엄마 아빠의 생각이 어떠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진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돈에 대한 사고방식을 가르치는 방법 중에 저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거절에 대한 방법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경험을 통해서 돈을 대하는 태도를 보면은 그 사람이 보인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돈과 사람은 뗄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돈에 대해서 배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돈에 대한 문제가 생겼을 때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을 잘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거는 어떤 이야기냐면 돈에 대한 방법을 처리하지 못하니까 친구와의 어떤 문제나 대인관계에 있어서 돈의 문제가 걸리게 되면 그것 또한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지를 못한다는 말과 똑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되면 아이들은 돈도 잃고 사람도 잃고, 그거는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많이 경험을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아이가 타인과의 돈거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돈에 대한 생각을 좀 이상하게 갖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단지 친구라는 이유만으로 그 아이와 관계를 유지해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그 사람이 돈에 대해서 갖고 있는 태도가 그 사람의 태도라는 거를 아이들에게 가르쳐 줌으로써, 만약에 돈에 대한 문제가 생겨서 그 아이와 관계가 멀어지면 어떻게 하라고 걱정하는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멀어질 관계는 언제든 멀어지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친구가 너무 소중해서 인식을 못하지만 막상 그 상황이 돼서 아이를 뭐 돈을 빌려주고 했을 때 학창시절에도 충분히 경험할 수 있거든요. 돈 때문에 친구가 멀어질 수 있다는 것을. 근데 그 경험을 통해서 배우면 뭐 금방 배우겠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그 친구와 정말 멀어지고 싶지 않다면은, 아, 친구와 돈거래할 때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대처 방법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미리 가르쳐 주시는 게, 결국에는 돈은 타인에게서 오기 때문에 돈을 잘 다룬다는 건 타인과의 관계를 원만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거를 가르치는 거랑 다름이 없거든요.
그래서 어렸을 때 아이들에게 돈에 대해서 거절하는 방법, 그리고 거절을 어떻게 해야지 그 친구와 유지를 잘 할 수 있는지, 그 돈에 대한 생각을 바꿀 수 있는 거는 진짜 그 자신 자체를 전부 다 바꿔야 되거든요. 사고방식을 바꾼다는 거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런 사고방식을 바꾸는 거에 에너지를 쏟기 이전에 부모님께서 먼저 그 사고방식을 가르쳐 주셔서 아이들이 돈에 대한 사고방식, 그리고 거절이라는 게 꼭 나쁘지 않다라는 거를 어렸을 때부터 꼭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어요.